안녕하세요. 오늘도 타로 포이베를 찾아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타로 리딩 주제는 가까운 미래 안으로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그 사람으로부터 연락이 올까예요. 이번 리딩은 연애운 리딩도 될 수 있고요. 그 외적으로도 다양한 대인관계에 다 적용이 가능한 제너럴 리딩이 되겠습니다. 카드 파일들을 보시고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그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운이 여기에 담겨 있을 것 같다 하고 마음이 가거나 눈길을 끄는 카드 파일을 선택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영상 초반에 카드를 뽑는 영상을 시청하실 때 눈길이 가셨던 그 카드가 있는 카드 파일을 선택해 주셔도 좋으시고요. 혹시 두 개의 카드 파일 사이에서 고민이 많이 되신다면 두 개를 다 들어보시고 더 여러분의 상황으로 잘 맞는 것으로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정지 버튼을 누르고 천천히 골라주셔도 괜찮으시고요. 그럼 카드 파일을 선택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선택해 주셨나요? 그럼 지금 랜덤 카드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카드 번호는 왼쪽부터 순서대로 일 번 카드 파일, 이 번 카드 파일, 사 번 카드 파일, 삼 번 카드 파일입니다. 이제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창에 있는 타임스탬프를 통해서 해당하시는 카드 파일의 리딩을 바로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도움이 되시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 번 카드 파일을 선택해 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가까운 미래, 지금으로부터 약 삼 개월 이내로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그 상대로부터 연락이 올지 살펴볼게요. 이 리딩은 연애 상대를 생각하고 들어주셔도 좋으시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여러분의 대인관계에 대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전 직장 동료라거나 여러분과 친구 관계였던 사람 혹은 가족까지 모두 가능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그 상대로부터 곧 연락이 올 가능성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해요. 즉 대부분의 일 번 분들께서 여러분께서 현재 생각하는 그 상대로부터 지금으로부터 삼 개월 내로 연락을 받게 될 것 같아요. Six of Wands 카드가 연락운의 첫 번째 카드에서 등장을 해서 이 상대가 여러분에게 분명 어떠한 연락이라든지 접근을 해오는 흐름이 보여져요. 약간은 우회해서 접근해온다라면 여러분께서 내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과 공통으로 알고 있는 지인을 통해서 내 소식도 알리고 그 지인을 통해서 여러분 소식도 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되었건 이 상대가 여러분을 아직 생각하고 있고 궁금해하는 부분을 여러분 귀에 들어갈 수 있도록 다분히 의도적인 제스처를 취해오기 쉬워 보여요. 이렇게 연락해오는 상대의 속마음을 살펴보면 내 마음의 정리가 정확하게 되면서 여러분에게 직간접적으로 접근을 해오는 흐름이다라고 해요. 확실하게 여러분의 입장을 이제 이해하게 되면서 연락해오게 되는 경우도 가능하겠고요. 또 확실하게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에 대해서 동의하게 되면서 연락해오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혹은 이 상대가 어떠한 결심이 서서 여러분에게 연락을 해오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되었건 상대가 여러분의 손을 잡기로 마음을 확실히 정하고 다가오는 흐름이에요. 반대로 여러분께서 상대에게 먼저 연락을 하게 되면 어떨지 살펴보면 Four of Pentacles 카드가 들어와서 약간은 폐쇄적인 입장을 취하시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즉 상대로부터 먼저 연락이 오면 왔지 여러분 측에서 먼저 상대에게 어떠한 제스처를 취하시는 일은 지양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먼저 상대에게 접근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보수적인 입장을 보이시는 것이 더 이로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일 번 분들께 조만간 좋은 사람으로부터 아주 긍정적인 연락을 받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리딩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늘 평안하시고요. 이 리딩이 즐겁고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 파일을 선택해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가까운 미래, 지금으로부터 약 삼 개월 이내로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그 상대로부터 연락이 올지 살펴볼게요. 이 리딩은 연애 상대를 생각하고 들어주셔도 좋으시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여러분의 대인관계에 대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전 직장 동료라거나 친구 관계였던 상대 혹은 가족까지 모두 가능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의 경우에는 연락운에 대한 카드에서 가장 먼저 행맨 카드가 들어왔어요. 이 카드는 보시다시피 발이 묶여서 잡혀있는 상황이에요. 즉 이 상대가 어떠한 행동이나 결정을 내려도 그에 맞게 움직이는 것이 불가한 상황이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가까운 미래 안으로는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그 상대로부터 연락을 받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연락의 가능성이 굉장히 저조한 흐름이 보여져요. 이 상대의 현재 상황, 현재 속마음 흐름을 봐도 혼자 고민이 많이 쌓여있는 상황, 또 그로 인해서 괴로워하는 모습들이 보여져요. 요즘 일이 잘 안 풀린다거나 처리할 이슈들이 꽤 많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밤잠도 설치고 어디서든 마음이 편치 못한 상황으로 보여져요. 이 정도라면 안색에서부터 티가 날 정도로 상대가 쉽지 않은 상황에 있을 것 같아요. 경직된 표정으로 다니신다거나 왠지 인상이 글루미하고 좀 힘이 없어 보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상대가 연락을 하고 싶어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연락하기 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상대의 상황 자체도 현재 어딘가에 완전히 묶여서 자유롭지 못한데 거기에 더해서 속으로 걱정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해요. 어쩌면 이 상대가 현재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까지 이르렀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여러분께서 이 상대에게 연락을 먼저 해보시면 어떨지 살펴보면 그 부분 또한 지금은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꽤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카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가까운 시일 내로는 여러분께서도 이 상대를 신경 쓰지 않으시고 상대에게 시간을 주는 것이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우리 이 번 분들께서 조만간 좋은 사람으로부터 아주 긍정적인 연락을 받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리딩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늘 평안하시고요. 이 리딩이 즐겁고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 파일을 선택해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가까운 미래, 지금으로부터 약 삼 개월 이내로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그 상대로부터 연락이 올지 살펴볼게요.
이 리딩은 연애 상대를 생각하고 들어주셔도 좋으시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여러분의 대인관계에 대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전 직장 동료라거나 여러분과 친구 관계였던 상대 혹은 가족까지 모두 가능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상대로부터 가까운 미래 안으로 연락이 올 가능성은 좀 낮을 것으로 보여져요. 연락운을 나타내는 가장 첫 번째 카드에서 더 허밋 카드가 들어왔는데요. 이 카드는 상대가 현재 자신만의 굴로 들어간 상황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도 이 상대가 어느 정도 연락을 다 끊고 지낸 지 꽤 오래되었을 것으로 보여져요. 굉장히 폐쇄적인 입장을 장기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가끔 오는 연락들만 조금씩 받아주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 상대가 요즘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내는지, 어떤 일을 진행하고 있고 또 어떠한 고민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라고 해요. 그만큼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지내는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상대의 속마음으로는 Three of Pentacles 카드가 들어와서 근래 정말 현실적인 일들만 생각하고 있는 흐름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정말 일에 빠져 있다거나 자산 운용에 깊이 몰두해 있다거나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 것처럼 현실적인 삶에 아주 깊이 빠진 흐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현실적인 부분 외적으로는 신경을 미처 쓰지 못하고 있는 걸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전반적인 카드 흐름상 그렇다고 상대가 여러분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는 건 아니라고 해요. 여러분과 연락하지 않은 지는 꽤 되었지만 가끔 여러분을 떠올리고 추억을 회상하기도 하는 모습이에요. 반대로 여러분께서 이 상대에게 먼저 연락을 하는 것은 어떨지 살펴보면 Temperance 카드가 들어와서 여러분께서 느끼시기에 상대의 리액션이라든지 반응이 약간은 미지근하게 다가올 수 있어 보여요. 반가워하는 듯 하면서도 아닌 듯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약간은 의문스럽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측면에서도 해석해보면 이 상대에게 여러분께서 먼저 연락을 하고자 하신다라면 자연스러운 접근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정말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연락을 해보신다면 절반의 가능성으로 성공적인 상황이 도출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삼 번 분들께 조만간 좋은 사람으로부터 아주 긍정적인 소식을 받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리딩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늘 평안하시고요. 이 리딩이 즐겁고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 번 카드 파일을 선택해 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가까운 미래, 지금으로부터 약 삼 개월 이내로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그 상대로부터 연락이 올지 살펴볼게요. 이 리딩은 연애 상대를 생각하고 들어주셔도 좋으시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여러분의 대인관계에 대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이전 직장 동료라거나 여러분과 친분이 있었던 상대 혹은 가족까지 모두 가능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그 상대로부터 조만간 연락이 올 것 같아요. 연락운을 나타내는 가장 첫 번째 카드에서 마법사 카드가 들어와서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결과가 보여져요. 그래서 이 상대와 현재 아무런 연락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셔도 조만간 상대로부터 어떻게든 연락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져요. 연락을 해오는 상대의 속마음을 살펴보면 이 상대도 마냥 가벼운 마음, 마냥 편하게 여러분에게 연락해오는 건 아니라고 해요. Ten of Wands, 열 개의 Wands 카드가 들어왔거든요. 즉 엄청난 부담감, 엄청난 압박감을 받으면서 여러분에게 연락해오는 흐름이에요. 이러한 카드가 들어온 것을 보면 이 상대가 여러분에게 먼저 메시지를 보내고 전화하는 것이 마냥 편한 일은 아니라고 보여져요. 이 상대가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상대에게 압박감을 주는 것이 아니다라면 과거 여러분과 상대 사이에 발생했던 어떠한 이벤트로 인해서 이렇게 어려운 마음으로 연락을 해오는 것 같아요. 상대가 과거 여러분에게 실수를 해서 여러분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거나 과거 상대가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거나 여러분을 섭섭하게 만든 무언가를 저질렀지 않을까 싶어요. 하지만 이 상대가 여러분께서 좋은 사람임을 잘 알아서 인연을 잘 이끌어 가고자 어렵지만 또 연락을 해오는 것 같아요. 반대로 여러분께서 상대에게 먼저 연락을 하면 어떨지 살펴보면 반은 추천하는 양상이지만 또 절반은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보여져요. Five of Wands 카드가 들어와서 딱 절반을 가르는 수가 보여져요. 그래서 이 상대와의 히스토리나 전반적인 상황을 차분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께서 먼저 연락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결론에 이르신다면 여러분 측에서 먼저 연락을 해보셔도 긍정적일 것 같아요. 반대로 상대가 먼저 여러분에게 연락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되신다면 먼저 연락은 하지 마시고 여러분 일에 집중하고 계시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사 번 분들께서 조만간 좋은 사람으로부터 아주 긍정적인 연락을 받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리딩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늘 평안하시고요. 이 리딩이 즐겁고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